여러분과 함께 고민합니다. 울산대학교 취업창업지원처. 울산대학교 학생들의 성공적인 사회 진출을 위한 길잡이 취업창업지원처에서는 막연하기만 한 취업 준비를 시기별로 준비할 수 있도록 다양한 취창업 교육 과정을 마련해 두었습니다. 취업, 창업지원처는 유씨디피를 통해 학생 스스로가 비전을 설정하고 일 학년부터 사 학년까지 목표 탐색, 진로 설정, 경력 강화를 체계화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한 학생의 진로 지도, 상담, 인적성검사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 개인에게 맞는 취업 방향을 제시하고 적성과 특기를 살릴 수 있는 일자리를 추천하고 있습니다. 울산 인근 지역 기업의 일자리 정보를 모아 다양한 워크샵과 세미나를 개최하고 직장 체험 프로그램과 인턴십 등을 통해 사회 진출의 경험을 해볼 수 있습니다.
저희 학교에 창업지원센터가 있는 걸로 아는데 저희도 이제 그쪽 도움을 좀 받을까 합니다.
그 취업 창업팀은 저희 사 학년들에게 취업이나 이런 창업을 도와주는 거로 알고 있습니다. 저도 지금 사 학년인데 군대 제대 후에 취업을 향해서 한 발짝 한 발짝 계속 나아가고 있습니다.
네, 취업창업지원센터는 어, 울산대학교에서 여러 공공기관, 여러 기업을 희망하는 학생들이 모여서 취업에 성공할 수 있도록 학교에서 지원해주는 곳입니다.
창업 아이디어의 창출부터 창업을 실현하기 위한 구체적인 방법 등 의도치 않게 맞는 다양한 문제 상황들에 대한 대비는 창업이 성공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열쇠입니다. 이를 위해 창업에 성공한 선배 사업가들의 조언을 들을 수 있는 기회를 만들고 기획안에 대한 시뮬레이션을 통해 꼼꼼히 점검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또 가능성 있는 사업 아이템에는 창업 비용을 지원함으로써 창업을 원하는 청년들의 사회 진출을 도모하고 있습니다.
울산대학교 취업창업지원처는 취업률 제고에 머물지 않고 우리 청년들이 꿈을 이루고 자신의 능력을 발전시켜 나갈 수 있는 일자리 창출에도 힘쓰겠습니다. 또한 지역사회에 이바지하는 창의적 인재상 육성을 위해 여러분과 함께 고민하고 뛰겠습니다. 우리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각자의 가슴 속에 열정의 씨앗이 있음을 우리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잠깐 힘들지 몰라도 끝내는 꿈을 이루리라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청춘은 미래를 위한 희생의 시간이 아니라 잘 가꿔진 청춘이야말로 더 행복한 미래의 발판이라는 것을. 여러분의 꿈을 함께 꿉니다. 함께 고민합니다. 울산대학교 취업창업지원처.